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혹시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약을 챙겨 먹는데도 혈압이 좀처럼 떨어지지 않을까? 또는 혹시 내가 먹는 이 음식이 나를 더 아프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오늘은 고혈압이라는 우리 시대의 흔한 질병과 그에 대항하는 가장 강력하고도 친숙한 무기, 바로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어야 한다는 정보를 넘어 간호의 어머니라 불리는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깊은 철학 속에서 고혈압 관리의 본질적인 지혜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고혈압 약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지도가 새롭게 그려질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년 전 70대 초반의 김영자 여사님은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혈압약을 챙겨 드셨지만 혈압은 좀처럼 안정되지 않았고 가끔은 머리가 지끈거리는 증상 때문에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병원에서는 식단 관리도 중요합니다라는 늘 똑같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영자님께는 그저 막연한 잔소리처럼 들렸습니다. 평생 먹어온 방식이 있는데 갑자기 바꾸려니 엄두가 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영자님은 손녀가 보여준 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됩니다. 바로 19세기 간호사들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환자들의 회복을 돕기 위해 음식과 환경의 중요성을 목 놓아 외쳤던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나이팅게일은 당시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제공되던 형편없는 음식이 오히려 병을 악화시킨다고 보았고 신선한 야채, 깨끗한 물, 그리고 적절한 영양 공급이 그 어떤 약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자님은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이팅게일 여사님은 그 옛날에도 음식의 힘을 알았는데 현대의학이 발달한 지금이라고 다를까? 그날부터 영자님은 나이팅게일의 지혜를 자신의 식탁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한 짠맛과 단맛을 포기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지만 내 몸을 치유하는 간호사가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식탁을 채우고 짠 반찬 대신 향긋한 허브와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3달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기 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영자님의 혈압 수치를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던 것입니다.
약의 용량을 줄여도 될 만큼 혈압이 안정화되었고 무기력했던 몸에는 활력이 솟아났습니다. 영자님은 이제 자신의 식탁이 단순한 밥상이 아니라 병을 치유하고 건강을 지키는 개인 병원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김영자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심리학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바로 자기 효능감과 선택의 힘입니다. 나이팅게일은 환자들이 단순히 수동적으로 치료를 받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회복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했습니다. 그녀는 환자의 주변 환경과 식단이 환자인 본인의 의지에 따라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직접 보여주었죠. 이는 환자에게 내가 스스로 내 몸을 돌보고 있다는 강력한 자기 효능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은 종종 우리에게 무력감을 안겨줍니다. 나는 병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식단 관리는 다릅니다. 오늘 당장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피할지 선택할 수 있는 힘은 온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 혈압 수치를 변화시키고 몸의 활력을 되찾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내가 내 몸의 주인이자 가장 유능한 간호사라는 자기 효능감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효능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불안감을 완화하며 질병 관리에 대한 의지를 더욱 강화시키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약을 복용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식단을 주체적으로 관리하는 행위는 우리에게 건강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아주고 궁극적으로 더 행복하고 활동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심리적 토대를 마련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나이팅게일의 지혜와 김영자 여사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고혈압 관리에 좋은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나이팅게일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신선한 재료들이죠. 첫째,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자연의 혈압약이죠. 채소와 과일은 칼륨과 섬유질의 보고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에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압을 낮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섭취 방법은 매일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특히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잎채소, 바나나, 아보카도, 감자 껍질째, 고구마 등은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베리류인 블루베리, 딸기와 감귤류인 오렌지와 자몽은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 주스보다는 통째로 드시는 것이 섬유질 섭취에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통곡물은 혈관을 청소하는 섬유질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은 섬유질, 마그네슘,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섬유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을 돕는 것은 물론 혈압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섭취 방법은 흰쌀밥 대신 현미, 보리, 귀리 오트밀, 키노아 등을 섞어 드세요. 통밀빵이나 통밀 파스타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에 과일과 견과류를 곁들여 먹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셋째, 저지방 단백질 혈관 탄력의 기초가 됩니다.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포화지방이 적고 불포화지방이 많은 단백질원이 좋습니다. 섭취 방법은 등푸른 생선류인 고등어, 연어, 참치 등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닭가슴살이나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두부 등도 좋은 저지방 단백질원입니다. 붉은 육류를 드실 때는 살코기 위주로 선택하고 지방 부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건강한 지방은 착한 지방으로 혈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모든 지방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등 식물성 오일을 사용하고 견과류, 아몬드, 호두, 씨앗류인 치아씨, 아마씨, 아보카도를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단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물은 생명의 근원이며 혈압 조절의 필수 요소입니다. 나이팅게일은 깨끗한 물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우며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압 관리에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사 전후, 운동 중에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고혈압 관리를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나쁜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팅게일이 환자들에게 해로운 음식을 금지시켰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몸에 해로운 것들을 분별하여 멀리해야 합니다. 첫째, 나트륨 과다 음식은 혈압 상승의 주범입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중요한 미네랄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관 내 수분량을 늘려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가공식품인 햄, 소시지, 어묵, 그리고 국물 요리찌개, 라면, 인스턴트 식품, 과자, 통조림, 소금에 절인 음식인 장아찌, 김치 과다 섭취, 외식 메뉴 특히 짠 음식 등. 대안으로는 식사 시 소금 대신 후추, 마늘, 양파, 생강, 허브류인 로즈마리, 바질 등, 식초 등으로 맛을 내세요. 김치는 적당량만 섭취하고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 구매 시 영양성분표의 나트륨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혈관을 병들게 하는 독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높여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동맥경화를 유발하여 고혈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튀김류, 패스트푸드인 햄버거, 피자, 그리고 가공육, 버터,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베이킹류인 과자, 케이크, 빵, 붉은 육류의 지방 부위 등. 대안으로는 튀김 대신 굽거나 찌는 조리법을 활용하고 육류는 살코기 위주로 드세요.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첨가당 함유 음식은 숨겨진 혈압의 적입니다. 설탕과 같은 첨가당은 단순히 살을 찌게 하는 것을 넘어 혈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도한 당 섭취는 체중 증가, 인슐린 저항성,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고혈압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탄산음료, 가공된 과일 주스, 사탕, 초콜릿, 케이크, 도넛, 단맛 나는 시리얼, 가공된 요거트 등. 대안으로는 설탕 대신 천연 과일의 단맛을 이용하거나 스테비아, 에리스리톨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음료는 물, 무가당 차를 마시고 간식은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로 대체하세요. 넷째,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혈압을 즉시 올리는 요인이 됩니다. 소량의 알코올은 괜찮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혈압을 일시적으로 상승시키고 장기적으로는 고혈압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고칼로리이며 식욕을 자극하여 건강하지 못한 음식 섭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대안으로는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거나 아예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나이팅게일의 철학은 단순히 음식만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환자의 전체적인 환경이 회복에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식단 관리와 함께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먼저 식단에 대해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먹는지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영양성분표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나트륨, 설탕, 지방 함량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 다음은 소식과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과식은 혈압에 부담을 주고 불규칙한 식사는 몸의 리듬을 깨뜨립니다. 정해진 시간에 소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 가벼운 산책, 취미 생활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도 혈압 관리에 필수적입니다. 나이팅게일이 강조했던 환자에게 평온한 환경을 스스로에게 제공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숙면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몸의 회복을 돕습니다. 오늘 우리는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시대를 초월한 지혜 속에서 고혈압 관리의 새로운 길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녀가 강조했듯 우리의 몸은 놀라운 자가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음식과 건강한 환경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은 단순한 식사 공간이 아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요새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여러분의 미래 건강을 결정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단순히 혈압약을 복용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건강을 주체적으로 책임지는 자기 자신의 가장 유능한 간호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이팅게일의 가르침을 따라 신선하고 순수한 음식으로 여러분의 몸을 돌보고 평온한 마음으로 삶을 가꿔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그것은 여러분의 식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